들어갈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 아, 다행이다. 근데 형이 안 보여요. 아니, 아니, 그냥 흙 쌓는 건 봤는데, 형 지금 캐릭터가 안 보여요. 이, 엔더, 눈 안 잡히게 조심해야 되는데. 어, 깼는데? 한 개 벌써? 한 개 더 깼고. 왜요? 눈 안 마주치게 조심하시고요. 와, 뭔데 이거? 와, 드래곤의 숨결 미쳤네. 존나 아프네. 어, 형, 근데 엔더맨이 형한테 가는 것 같은데요? 네. 그러니까 저 방금 훅 갈 뻔했어요. 잠시만요. 지금 저 깨고 있거든요. 아, 씨발, 존나 아프네. 숨결. 나이스. 다 깨고 있어요, 형, 지금. 흙이요? 나이스. 네, 이 새끼 돌진할 것 같은데요? 뭐예요? 아, 진짜로요? 아, 알겠습니다.
와, 좆됐다. 와, 좆될 뻔했다. 아, 깼겠다. 와, 방금 좆될 뻔했다. 드래곤 돌진에 쳐맞아가지고. 아, 그래요? 저 지금 계속 보고 있어요. 잠시만요. 일단 한 개 깨야 돼가지고. 와, 씨발. 잠시만요. 형 계속 때리세요. 제가 형이 때려야 저 새끼가 회복해가지고 어디에 수정이 남았는지를 아니까. 아리? 와, 느린 낙하의 물약 개사기네. 근데 일단 제가 보기에는 수정 남은 게 없는 것 같거든요. 그럼 원래 칼로 개패야 되는데. 보세요. 지금 개패요, 지금. 지금 와가지고 칼이나 도끼로 개패요. 네. 이 피 깎이는 거 보세요.
네, 뭐예요? 왜요? 형 어딘데요? 형이 어딘지를 몰라요. 왜요? 아니, 안 돼요, 형. 아니요, 근데 왜 죽어요? 후반데? 아, 여기 있었구나. 아, 잡을 것 같은데, 근데. 엔더 드래곤 반피. 3분의 1도 안 남았어요, 피. 어, 형 오셨네요. 뭐야, 씨발, 이게. 아니, 최종 컨텐츠 맞습니까? 나이스. 아, 씨발. 와, 나 죽는다, 나 죽는다. 형, 유리병 꼭 남아요. 유리병? 네. 저 유리병으로 숨결 퍼세요. 유리병에다가, 그러니까 유리병 들고 숨결 우클릭 해보세요. 그거 있잖아요, 보라 색깔. 저걸로 포션 만들 수 있을걸요? 오케이. 예? 저기 있잖아요. 아, 잠시만, 저 가서 개 때려요, 형. 이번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 가서 개 때려요. 아, 씨발. 지금 개 때려요. 잡겠다, 이거. 얘 빨리 안 잡아요. 빨리, 빨리. 잡고 있어요, 지금 얘. 끝났다.
잠시만. 도와드릴게요. 아니, 도와드리고 있다고요. 잠시만, 제발. 아니, 흙이라도 쌓고 올라가세요. 죽을 것 같아. 존나 때렸는데 뒤지지. 나이스, 일단 한 마리 컷. 아, 씨발. 남았는데. 일단 빨리 오십시오. 괜찮습니다. <laughs> 여기서 엔더맨 사냥해가지고 진주 존나 들고 갈까요? 뭐가요? 엔더맨. 그거 흙 세 칸인가 쌓고 이렇게 때리면 된다는데. 한번 해볼까? 왜 안 먹었어요? 걸려. 아니요, 경험치도 하나도 안 먹었는데 아직. 예, 그러니까 드십시다. 와, 이 장비로 다, 이거 먹을게요. 와, 미쳤다. 30 뭔데? 저 48인데요? 내 몇인데? 아, 맞네, 이게. 저 50. 50. 아, 괜찮아요. 이거, 형 보세요. 이게 한 사람 60 찍을 게 두 명이서 50, 40열을 찍는다니까요. 이제 엔더맨 사냥 좀 할까요? 아, 근데 전 딱히 뭐냐. 한 명씩만 처리하면 죽을 일은 없어가지고. 그럼 일단 갈까요? 다이빙 합시다. 네, 다이빙 합시다. 형 바로 앞에 있잖아요. 형 안 보인다고요? 렉 걸렸나? 바로 앞에 있는데 지금. 저거 못 가져가요. 저 피스톤으로 가져가야 돼요. 네, 피스톤으로 가져가야 되는데. 다시 올 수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. 아니 근데 알은 필요 없잖아요. 저거 또 그냥 장식용이잖아요. 어, 피스톤이 필요하다니까요, 그러면. 그냥 갑시다. 필요 없어요, 저거. 갑시다. 존나 쉽네, 씨발. 와, 최종 컨텐츠가 이거라고. 위더라도 잡아야겠는데. ESC 누르면 스킵 된대요.